고린도전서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함께 봉독한 본문 2장 1절로 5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나는 작정하였다, 나는 작정하였다 라는 제목으로 예수를 믿어 구원을 받은 우리 성도의 복음에 대한 각오와 자세에 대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앞에서 살펴본 대로 당시 고린도 교회는 다른 인종과 인맥에 따른 파벌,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 사이의 갈등, 도덕적 방종과 성적 타락, 권위에 대한 불복종, 신앙체험과 자신의 수고에 대한 자랑, 이런저런 문제로 갈 길을 잃고 세상에서 그야말로 표류하고 있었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이런 교회를 바로잡기 위한 바울의 선택은 교회가 복음으로 돌아가는 것이었고, 이를 위해 다시 복음을 설명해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선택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이고, 그 십자가를 선택하신 이유는 믿는 자를 구원하길 원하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정작 이 십자가를 믿고자 할 때에 거기에는 넘어야 할 큰 벽이 있는데, 지난 시간 살펴본 고린도전서 1장 22절로 23절 말씀이었죠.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들어보세요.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는다. 세상 가치를 전부로 알고 그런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십자가는 거리끼는 것, 미련한 것, 말 그대로 하나님이 선택하신 십자가였지만 그들 눈에는 그다지 매력적이지도 그렇다고 어떤 선함도 있어 보이지 않는 그저 허황된 이야기로만 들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십자가가 믿어지세요? 정말 십자가 믿어지세요? 십자가가 믿을만 하세요? 아마 십자가 모르고도 교회 다니는 분들 의외로 많을걸요. 꽤 많이 있을 거예요. 아마 거의 모든 사람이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도 이 십자가를 믿는 것이 그리 쉽지 않았을 것이고, 아니 어쩌면 지금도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이 자리에도 계실 거예요. 예수 십자가 믿는 거, 그 십자가를 고백하며 십자가를 전하며 십자가를 사랑하며 사는 분들 생각보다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십자가를 믿는, 아니 믿어야 하는 사람들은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고린도전서 1장 26절 말씀이었죠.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한마디로만 너희 믿는 사람들 보라는 거죠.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을 믿고 성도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의 면면을 볼 때 변변한 사람 그다지 많지 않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세상의 눈에 보이는 성도 역시 말 그대로 찌질한 것들. 이것이 당시나 오늘이나 세상이 생각하는 우리 성도의 모습 아닐까요? 저 한심한 것들. 그러면 이런 사실을 알고도 이를 감내하고 자신이 십자가를 믿는다고 당당히 말할 수 있고 나아가 너도 십자가를 믿어야 한다고 전하는 것 과연 쉬울까요? 이것이 당시 고린도 교회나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의 고민일 겁니다. 십자가보다는 이익이 앞서고 십자가보다는 사람들의 말이, 분위기가, 물질이, 세상 가치가 훨씬 더 우월해 보이지 않나요? 이런 세상의 조롱과 손해를 감수하면서 계속 신앙을 해야 하나? 아니면 최소한의 신앙만 유지하면서 대충 타협하며 살까? 사람들의 냉소를 감수하고도 이 복음을 꼭 전해야 하나? 아니면 저들의 구미를 맞추어가며 대충 신앙할까? 여러분은 자신이 믿는 예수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자신 있게 증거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공부도 좋고 친구도 좋고 성공도 좋지만 무엇보다 예수를 믿어야 한다고 아마 많지 않을걸요. 정말 많지 않을 겁니다. 이런 우리 교회를 향해 바울은 자신이 가졌던 자신의 심경과 신앙인으로서 자신의 결단을 이제 소개하게 되는데요. 오늘 보면 1절 말씀입니다. 1절 같이 읽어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에서 바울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십자가에 대해서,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 십자가를 선택한 사람들에 대해 말을 했지요. 그리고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는요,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라는 말로 처음 자신이 믿는 자로 사람들 앞에 섰을 때 자신의 선택을 이제 이야기하게 됩니다. 이에 앞서 먼저 우리 3절만 잠깐 갔다 올까요? 오늘 본문 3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약하고 두렵고 심히 떨었다. 무엇을 말하나요? 이것이 사람들 앞에 선 전도자 바울의 솔직한 심정이었다는 것이죠. 십자가를 미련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그것도 언어도 문화도 종교도 다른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울에게도 쉽지 않았다는 겁니다. 정말 어렵다는 겁니다. 매 순간마다 아팠다는 거죠.
아마 오늘도 우리가 신앙하면서 이런 아픔이 있지요. 직장에서 또 새로운 만남의 자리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으로 선다는 거 정말 두려운 일이죠. 힘든 일입니다. 그러니까 전도 안 하고 가급적이면 나 예수 믿는 거 감춰야죠. 요즘은 뭐 그럴 일 없지만 예전에는 주로 핸드폰 없을 때는 성경책을 들고 다녔잖아요. 그거 들킬까 봐 신문지에 싸고 다니신 분들 의외로 많았던 거 아시죠? 근데 이제는 뭐 그런 거 감출 필요도 없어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세상 나가도 내가 예수 믿는지 안 믿는지 몰라요. 그리고 굳이 밝힐 필요도 없어요. 왜? 밝히면 불편하니까. 그럼에도 바울은 구원받은 성도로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전도자로서 다짐하고 또 다짐하는 것이 있었는데요. 다시 1절 말씀으로 가보십시다. 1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눈으로 따라와 보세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음을 바울은 분명히 합니다. 여기 말과 지혜 아름다운 것은 누가 보기에, 누가 듣기에 아름다운 것으로 하지 않았다는 걸까요? 누가 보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아니면 사람들 보기에? 그렇죠. 사람들 보기에. 내용인즉 십자가를 미련하고 어리석게 보는 사람들, 그들의 시선을 의식해서 십자가를 감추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가 아닌 다른 것을 뭔가 전하려고, 십자가를 좀 달리 보이려고 뭔가를 가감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 이제 다시 2절로 가보십시다. 2절 말씀 읽어봅니다. 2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그 첫 번째 이유를 소개하지요. 그것은 십자가만 가지고는 안 돼. 그래도 뭔가 좀 특별한 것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 그래야 사람들도 감동을 받아 더 듣고 싶어하고 더 모일 것 아니야 하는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았다고요. 비록 두려웠지만, 비록 떨렸지만, 그들이 듣든지 듣지 않든지 이해하든지 이해하지 않든지 십자가를 조롱하든지 조롱하지 않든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알지도 전하지도 않기로 뭐했다? 작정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왜 이런 쓸데없는 작정을 했을까? 왜 이런 쓸데없는 작정을 했을까? 좀 유익한 얘기, 좀 좋은 얘기, 재밌는 얘기, 감동적인 얘기 이런 것도 막 섞어가지고 버무려가지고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막 웃고 난리치고 은혜 받았다고 막 그러고 대박치고 사람들 몰려올 텐데 왜 이런 걸 굳이 안 하려고 애썼을까?
괜히 알지도 못하는 이야기를 꺼냈다가 망신만 당할까 봐? 아니죠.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바울은 현재 튀르키예 영토인 길리기아의 수도 다소라는 곳에서 태어나 그곳에서 그리스 문화와 철학을 공부한 사람입니다. 로마의 시민권자로서 로마에서 정치와 법을 배운 사람입니다. 당시 최고의 석학인 가말리엘에게서 유대 종교와 율법까지 배운 사람입니다. 그야말로 탁월한 지성인이었죠. 지성인. 따라서 그가 원했다면 얼마든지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 가르침을 줄 수 있었던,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을 살 수도 있고 얼마든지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역시 저 사람은 많이 알아. 저 사람은 뭔가 좀 특별해. 아, 저 사람은 논리적이야. 어떻게 저렇게 지식이 풍성할까? 다른 목사님들하고 좀 다른 것 같아. 뭐 등등등. 다음은 빌립보서에 나오는 바울의 고백입니다. 들어보십시오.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만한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라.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누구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여러분도 동의하세요? 정말 동의하세요? 내가 아는 예수 그리스도가 전부야. 나 공부도 해봤고 열심도 내봤고 성공도 해봤고 가질 것도 가져봤어. 그런데 말이야, 나도 너희들처럼 그게 전부인 줄 알고 인생 살았거든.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더라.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영혼을 구원 못하더라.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한 번은 선배 목사님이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한 적이 있었어요. 큰 울림을 주었죠. 목회를 더 잘하고 싶어서 박사 과정을 밟았고 공부를 마치는데 4년의 시간이 걸렸대요. 근데 정작 목회를 하다 보니까 그것이, 여기서 말한 그것은 박사 학위, 지식, 그것도 학위를 받던 자랑, 뭐 이런 거겠죠. 오히려 목회에 방해가 되었고, 그래서 그 모든 것을 버려야 했는데 그것을 버리는데 10년이 걸렸다고 지금도 버리고 있다 그럽니다. 목사 학위를 받는데 4년 걸렸고 그걸 버리는데 10년. 왜 목사 학위를 굳이 버리려고 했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러분이 성공했다는 것이 신앙에 결코 도움이 안 된다는 거 여러분 아세요? 성공한 것을 가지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위해 섬긴다면 유익할지 모르지만 그 성공 자체는 절대 신앙에 유익 안 돼요. 여러분의 가진 재물을 가지고 뭔가 유익하게 쓴다면 뭔가 누구에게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 내가 가졌다는 것, 그래서 내가 어깨에 힘이 들어갔다는 것, 다른 사람하고 다르다는 것 절대 신앙에 도움 안 됩니다. 그거 기도 안 돼요. 그래가지고는요. 예배도 안 돼요.
근데 우리는 그것을 더 가지려고 애를 쓰거든요. 그래서 내가 좀 더 뭔가 특별한 사람처럼 보이고 싶어 하거든요. 그건 망하는 길이에요, 여러분. 그게 망하는 길이니까요. 왜 목사님은 그것을 버리려고 애를 썼을까? 그리고 사도 바울 또한 그 모든 것들을 버리려고 몸부림을 쳤을까? 요한복음을 보면 말입니다. 다음 같은 주님의 말씀이 나옵니다. 이미 잘 알고 있는 내용일 것 같은데요. 요한복음 3장 14절 15절 우리 자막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어떻습니까? 익숙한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여러 차례 소개한 민수기에 나온 놋뱀의 이야기로 주님께서도 직접 인용하신 거지요. 민수기 21장 8절을 보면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그러면 이 말씀을 들은 모세는 무엇을 해야 했을까요? 당연히 말씀대로 불뱀을 만들어 장대에 달고 나아가 그것을 보라고 사람들에게 전해야 됐겠죠? 그러면 이를 들은 불뱀에 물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모세가 말한 대로 나아가 놋뱀을 보면 되었겠지요? 그 결과 말씀대로 정말 치유를 받게 되었다면 그들은 뭘 해야 했을까요? 아마 조금의 가감도 없이 사실을 있는 그대로 전하면 되었을 거예요. 제가 방금 읽은 요한복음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여기서 들려야 된다는 건 뭐죠? 십자가를 얘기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주님은 이 놋뱀의 원리를 우리의 구원을 위해 주님의 십자가에 그대로 적용을 하셨던 건데요. 하나님이 인류의 구원을 위해 무엇을 선택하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누가 구원을 받게 되지요? 당연히 주님의 십자가를 믿는 사람들이겠지요. 그래서 정말 말씀대로 믿었더니 구원을 받았다면 우리는 무엇을 붙잡고 살아야 되고 무엇을 전해야 되지요? 뭘 전해야 돼요? 십자가요. 이게 어렵습니까? 근데 왜 십자가를 믿지도 않고 왜 십자가를 전하지도 않지요? 다 알지, 우리는요. 우리는 다 알아요. 내가 정말 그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믿고 있나? 드디어 뽀록 난 거죠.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구원받았는데 어떻게 십자가에 대해 침묵할 수 있습니까? 그건 직무유기고 그거는 그야말로 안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예수 십자가를 믿어 구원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침묵하는 사람, 그럴 수는 없죠.
그럴 수는 없는 겁니다. 이어서 나오는 본문 4절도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4절입니다. 시작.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바울은 여기서 다시 한번 자신의 다짐과 그 이유를 소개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자신이 복음을 전할 때에 자신이 갖고 있는 재주나 능력이나 어떤 요령 이런 것들로 하지 않기로 작정을 했고, 오직 자신이 십자가를 믿었을 때에 주어졌던 그 성령, 오직 그 성령만 의지하면서 복음을 전했고 그 성령으로 살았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참 재미난 얘기죠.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은 예전에 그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여자는 무엇으로 사는가? 우리 성도는 무엇으로 산다고 생각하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성도는 무엇을 가지고 목회한다고 생각하세요? 무엇 가지고 기도한다고 생각하세요? 무엇 가지고 전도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달리 말하면 우린 뭐가 없어서 교회 부흥이 안 되고, 뭐가 없어서 전도를 못하고, 뭐가 없어서 기도를 못하고, 뭐가 없어서 하나님의 성도답게 살지 못하는 걸까요? 그리고 뭐가 없어서 성도로서 행복하지 못한 걸까요? 뭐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재주, 능력, 물질, 성공, 친구, 명예, 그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에 대해서 바울은요, 오직 성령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더니 그 구원으로 성령이 오셨고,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 되었고, 하나님의 사람 되어서 성령으로 사는 사람 됐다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게 교회래요. 그 교회죠. 이게 구원의 능력이고 구원의 힘이지요. 그럼 좀 더 그 이유가 무언가? 오래전 이야기 하나만 제가 소개할게요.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한 번은 박정희 대통령이 자신의 업적 가운데 하나인 새마을 운동에 영감을 주었던 가나안 농군학교를 방문해서 당시 교장이었던 김용기 장로님께 다음과 같이 물었다고 합니다. 장로님, 정말 훌륭한 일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제가 도와드릴 일은 없습니까? 라고요. 그러자 김용기 장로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래요. 그냥 저희가 하는 것을 지켜만 봐 주십시오. 각하가 도와주시면 저희는 망합니다. 대통령이 도와주면 잘 될 텐데 왜 망하지? 왜 망할까요, 여러분? 왜 물질이 많아지면 망하지요? 왜 더 성공하면 망하지요? 그렇게 아무것도 없을 때 대한민국의 놀라운 영적 부흥, 아무것도 없을 때에 세계 선교를 향하여 놀라운 열매를 맺었던 초대교회의 역사는 왜 망하게 된 거지요?
왜일까요? 뭘 잃어버린 거예요? 결국 그런 것 의지하다가 성령 잃어버린 거 아닌가요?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잃어버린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무엇 가지고 하나님이라고, 무엇 가지고 예배하고, 무엇 가지고 전도하지요? 온통 프로그램만 난무하는 거죠. 어마어마한 프로그램들. 오히려 세상보다 더 화려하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모이죠. 근데 영혼은 변화되지 않지요. 삶은 공허하지요. 마가복음 6장 7절 이하의 말씀으로 주님은 12 제자를 부르시고는 그들을 여러 마을로 보내시면서 다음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고 하라 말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아무것도 가지 말고 전도 여행을 보내면서 아무것도 가지 말고, 아니 아무것도 없이 어떻게 생활하고 어떻게 사역하라는 걸까요? 그러나 그 결과를 보면요, 그들은 무사히 사역을 마치고, 아니 성공적으로 사역을 마치고 돌아왔고요. 얼마의 시간이 지난 후 주님이 제자들에게 묻는 겁니다. 이렇게 묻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그들이 대답합니다. 없었나이다. 주님은 무엇을 가르치고 싶으셨던 걸까요? 그리고 제자들은 그 사건을 통해 뭘 배웠을까요? 우리는 늘 있어야 돼, 가져야 돼, 성공해야 돼, 높아야 돼, 남하고는 달라야 돼 라는 얘기하는데 왜 주님은 오히려 있는 것 내려놓고 가라고 얘기했을까요? 그래야 산다고 얘기했을까요? 그래야 성공하고, 그래야 부흥하고, 그래야 영적으로 더욱더 건강하다고 얘기했을까요? 우리의 신앙의 싸움은 이 싸움인 거 여러분 모르세요? 여러분들은 신앙하면서 뭘 배우고 계십니까? 끝으로 본문 5절 말씀입니다. 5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이 있게 하려 하였노라. 너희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이 있게 하려 하였노라. 바울의 선택과 결단, 그의 삶, 거기에는 이런 뜻이 있었던 거죠. 너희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 즉 세상 그 무엇도 아닌 오직 하나님의 어디에? 능력에 있게 하려는 것이라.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능력은 뭐죠? 앞에서 소개한 고린도전서 1장 24절 말씀입니다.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정리해서 말하면 그리스도가 바로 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 이유는 로마서 1장 16절 말씀처럼 그리스도만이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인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에 능력이 있습니다.
십자가가 우리를 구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십자가를 붙잡고 삽니다. 거기서 놀라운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너도 예수 믿어야 돼를 이야기하는 거죠. 이해를 위해서 다음 요한복음에 나오는 이야기 하나 소개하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6장 24절로 27절 말씀 들어보세요. 무리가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주님은 오병이어 기적을 행했죠. 그리고 기적을 본 수많은 사람과 지인들이 이전보다 더 많이, 더 열심을 갖고 주님을 찾아옵니다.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보통 우리는 이걸 부흥이라고 표현하죠. 대박, 급성장. 한 영혼 한 영혼이 다 소중한데 이렇게 많은 사람이 찾아왔으니 더할 나위 없이 기쁘고 반가운 일 아닐까요? 그런데 이상한 것은 이에 대한 주님의 반응이죠. 좋다는 겁니까? 나쁘다는 겁니까? 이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 아니지. 이유는요, 간단합니다. 주님의 관심은 기적을 행하고 선행을 베풀고, 그래서 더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갖고 더 많은 사람이 모이고 더 많은 열심을 내는, 그래서 더 많은 일을 하는 이런 게 아니라 오직 그들의 영혼의 구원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 구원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 십자가를 믿을 때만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들의 관심은요, 십자가에는 관심이 없어요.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교회 나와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 일을 해요. 근데 정작 십자가에 관심이 있을까? 십자가의 눈물과 십자가의 감격은 있을까? 그리고 나아가서 너도 예수 십자가 믿어야 된다는 외침과 절규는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 싶어요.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한번 제가 이런 나름대로 이제 생각을 해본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 일생일대에 정말 중요한 시험을 치르고 있는 거야. 떨리는 마음으로 시험지를 탁 펼쳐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문제가 딸랑 하나야. 너무 중요한 시험이기 때문에 도대체 어떤 문제일까라고 별로 뭐 생각을 다 했겠지? 그랬더니 문제는 딸랑 이거 하나야. 1 플러스 1은.
예상 밖에 너무 쉬운 문제가 출제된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답안지에 뭐라고 써야 될까요? 이게 어렵죠. 1 플러스 1은 그럼 뭐라고 써야 돼요? 이럴 줄 알았어. 너무 쉬우니까. 1 플러스 1은 그럼 뭐라고 써야 돼요? 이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렵다니까요. 그렇죠. 2라고 쓰면 돼요. 무슨 펜으로 어떤 색깔로 얼마나 크게 얼마나 아름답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오직 정답을 알아볼 수 있게 정확하게 2라고 쓰면 돼요. 그런데 그 정답이 우리에게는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영생을 산다는 어마어마한 사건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대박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있겠습니까? 이걸 세상의 재물과 바꾸겠습니까? 성공과 바꾸겠습니까? 육신의 안위와 바꾸겠습니까? 너무나 엄청난 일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달랑 그 답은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믿는 거예요, 이거를. 정직한 마음으로 가슴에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라고 써놓으면 될 텐데 그걸 못 쓰는 거예요. 너의 가슴에도 예수님의 십자가야라고 써주면 되는데 이걸 못 써주는 거예요. 너무 유치하니까. 1 플러스 1은 이란 질문이 이게 지금 내 체면에 이게 맞는 얘기야? 여기에 너무 안 맞잖아요. 못 써요, 그걸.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권합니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보든 상관없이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쓰겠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붙잡겠습니다. 고백할 수 있고 다짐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 거기에 반드시 누가? 약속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이게 구원의 원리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당연히 나는 이라고 예수님의 십자가라고 전할 것이고 너희들도 믿어야 된다고, 거기에 어떤 아름다운 것이나 설득력 있는 것이나 포장이나 이런 거 전혀 하지 않고 오직 십자가만을 전하겠노라고. 왜? 내가 그렇게 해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너희들도 예수 믿어야 된다라고 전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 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